그럼 저희는 지금 여기서 봐야 될 때 이 RSI를 보시면요. 그래도 희망적인 건 여기 부분에서 계속 머물고 있다는 거겠죠. 그럼 저희가 그냥 이제 뭐 이걸 꼭 매매를 안 하셔도 되니까 이걸 한번 계속 추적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이 캔들과 거래량에 대한 괴리를 조금 더 공부를 하시려면요, 익숙해지려면은 굳이 매매를 안 하시고 이 다음에 나오는 캔들을 좀 보시면서 예측을 좀 해보시는 겁니다. 이게 상승을 일단 해주려면요, 여기 빨간 색깔 음봉이 보이시잖아요. 얘가 여기 빨간 색깔 좀 단순하게 봤었을 때 이 거래량이 정말 이 몸통이 큰 빨간 색깔 다음에 몸통이 좀 작은 채로 또 음봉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요, 이런 식의 형태가 만들어지고 있죠. 그럼 저희가 상승을 할 수 있는 그 캔들을 좀 예측을 해보자면 여기서 나올 게 뭐가 있을까요? 몇 개, 한 두세 개가 있을 것 같은데 그 중에 대표적인 거 하나를 좀 꼽자면은 양봉이 이런 식으로 뭐 꼬리가 엄청 많이 뭐 달리 뭐 이런 거 말고 그냥 꼬리가 뭐 이 정도인 상태에서 얘가 이런 상태에서 거래량이 가능하면은 이 중간에 있는 애보다 이 중간에 있는 보다 좀 낮아야겠죠. 낮은 상태에서 양봉이 이렇게 완성이 된다면은 여기서는 상승할 확률이 좀 있을 수 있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보통 좀 예측을 하는 편인데 꼭 그게 아니더라도 얘가 여기서 양봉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양봉이든 뭐든 캔들과 거래량을 하루씩만이라도 좀 보더라면요, 4시간 봉이잖아요. 이 4시간 봉에서 좀 추적을 좀 해보시면은 상승에 대한 시그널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런 거를 좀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이게 상승을 해주려면 그 다음에 어떤 캔들이 나와야 되는가, 그거 하나만 좀 보시더라도 4시간 봉이잖아요. 그럼 중간에 텀이 많습니다. 뭐 1시간 봉을 보셔도 되고. 그래서 일을 하시는 분들도 4시간마다 이제 찾아보는 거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. 아무튼 요게 지금 잘 나와주고 있긴 한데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이거를 괜찮다고 좀 생각이 드는데 이게 잠시만요. 이거를 네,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. 한 번 더 내려갈 가능성을 염두를 좀 하고 있긴 한데 현재까지는 나쁘지 않습니다. 어쨌든 4시간 봉을 좀 보더라도요, 이 캔들이 완성되고 난 후를 좀 보면 좋겠죠. 얘가 만약에 양봉이 이렇게 되거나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으면 그 다음에 나올 게 양봉이면 좋겠지만 반대로 음봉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. 내려갔을 때 저희가 봐야 될 거는 얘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 조건이 이런 식의 형태가 만들어지는, 이런 식의 형태가 만들어지는 간에 거래량이 줄어야 됩니다.
얘가 이렇게 거래량이 줄어야 돼요. 이 상승을 하기 위한 조건에서 제가 몇 번 설명을 해드렸는데, 거래량이 준다는 것은 밑으로 점차 내려갈수록 거래를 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잖아요. 그럴 때 나오는 게 보통 이 지표에 대한 괴리가 생겨서 일반 강세 divergence가 보통 이렇게 나오거든요. 여기서 이런 식으로 얘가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걸 좀 보셨을 때 얘가 이렇게 한 번 더 내려가면 상승할 수도 있겠구나. 그럼 여기서나 여기서, 얘나 여기서나 여기서 저점을 높였을 때 여기를 좀 더 이제 하이 프레임 쪼개보면 이런 식이 나오겠죠? 그런 부분에서 이제 손익비가 좋은 곳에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